엔진! 엔진이란 이름 정말 자랑스러울 수 있게 앞으로 정말 멋진 모습 많이 보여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우리 방시혁 PD님, 우리 태호님, 정말 저희를 하나의 상품, 뭔가 사업적 그런 시선으로 바라봐 주시지 않고 멤버 한 명 한 명 사람으로서 너무 존중해 주시고 정말 좋은 사람이 될 수 있게 항상 좋은 길로 인도해 주셔서 정말 감사한다고 말하고 싶고요. 정말 빌리프랩 식구들 정말 많이 사랑합니다. 감사합니다.
저희 이제 이틀 뒤면은 딱 5주년이 되는데 정말 엔진 여러분들이 주신 이 5주년 선물이라고 생각하고 있어요. 너무너무 정말 감사하고.